이거 하나씩 갖다 봐. 여기 다 있어.
오랜 산고 끝에 마침내 하나의 제품이 완성됐다. 앙증스러운 모양이 얼핏 향수병을 연상시키지만 알고 보면 우리네 전통 방식으로 담근 간장.
에다가 이렇게 놓고 이것을 문질러 보더라고요.
화려한 공직생활을 마감하고 환갑 나이에 간장 사업에 뛰어든 도기갑 씨의 역작이다.
일본에 그분 얘기가 곰팡이 나는 거 보니까 정말 방부제 안 들어간 거 알겠습니까?
장맛만큼은 확실히 아는 주부들이지만 간장병 속에 담긴 도기갑 씨의 정성까지도 알아챌 수 있을런지. 30년 공직생활을 마감하고 도통 어울리지 않은 간장 사업에 뛰어든 노신사.
맛이 어떻습니까?
그의 인생 유전이 궁금하다.
예.
맛가마 전통식품은 도기갑 씨의 고향인 충남 논산군 연산면에 자리 잡고 있다. 근래 들어 부쩍 늘어난 주문을 감당하느라 콩 삶은 기계를 새로 들여놓은 도사장의 표정은 그러나 밝지가 않다.
너무 복잡하게 만들었어, 어떻게? 예? 이거 장만나, 여기 위에?
새로 들여온 기계가 어딘가 모르게 신통치 않은 모양. 이곳저곳 막대기로 쿡쿡 찔러도 보고 밸브를 쥐어보기도 하지만 원인 규명이 되지 않는다.
전에
내노라 하는 인재들이 모인 경제기획원 재직 시절에도 빈틈없는 일처리로 정평이 났던 그가 아닌가.
그래도 놔봐야 기계 성능을.
사용도 하기 전에 문제부터 생긴 기계를 아무래도 그냥 넘기지 않을 듯 싶다.
손대지 마.
그래도 일단 작업이 시작됐다.
노란 색깔이야.
작업을 하다 보면 어디가 문제인지 알 수 있으리란 판단 때문이다.
됐어.
삶아졌다?
응.
잘 삶아졌어.
조금 지났어.
응?
조금 지났어.
조금 지났어요.
작업 중에도 기계의 하자를 찾아내려 감시의 눈길을 풀지 않는데 일은 많고 사람은 적고 하나에서 열까지 직접 챙겨야 직성이 풀리는 성격 탓에 하루 종일 종종걸음을 치는 그다. 이럴 때 아버지를 돕고 있는 막내 아들 준선 씨는 가장 든든한 원군이다. 일손이 부족한 탓에 부인은 물론 대전에 사는 큰 며느리까지 일가가 총동원되어 공장 일에 매달리지만 늘어만 가는 작업량을 감당하기엔 역부족. 필요하면 과감한 투자도 마다하지 않는 도시지만 종업원을 더 두기엔 아직 이른 시기. 때문에 가족들의 수고는 당분간 더 계속될 듯하다.
야, 너무 속지 말어. 무슨 얘기냐면,
작업이 진행될수록 기계에서 흘러나온 물이 바닥에 고이기 시작했다. 때를 놓칠세라 카메라로 현장을 잡아놓는다. 하자가 발생했다는 증거가 있어야 나중에 언성 높일 일이 없어지리란 생각 때문이다. 그가 환갑이 넘은 나이에 간장 사업에 덜컥 뛰어든 이면에는 빈틈없는 일처리 솜씨에 대한 확고한 자신감이 자리하고 있었다.
여기
전통 양조법으로 간장을 담그는 일은 생각보다 까다롭고 세세한 손길이 필요한 작업이다. 간장을 담그는 콩도 순수한 우리 농산물이라야 제맛이 난다. 스팀솥에서 40여 분간 쪄낸 콩에 밀가루를 곱게 입힌 다음 곰팡이를 섞어 발효시키는 것도 보통 작업이 아니다.
가루마 왜 많았다 적었다 그래. 여일하게 해야지. 왜 또 이건 많어. 그래. 그럼.
작업 중간 그의 언성이 높아진다. 무언가 일이 만족스럽게 진행되지 않는다는 징조다. 이럴 때면 가족들은 더욱 일손을 부지런히 놀려야 한다. 공장 안에서만큼은 철저하게 독재자로 군림하는 그의 성품을 알기에 굳은 표정이 역정으로 변하기 전에 부지런히 움직여야 호통을 면할 수 있다. 원칙에서 한치의 오차도 허용하지 않는 완벽주의는 그가 평생을 두고 지켜온 신념이었다.
어느 경우에도 직장생활을 하면서 월급 도둑 소리를 듣지도 말고 스스로 내가 월급 도둑이었다라는 수치를 당치 않도록 노력하자. 언제 하나님이 불러가실지 모르지만 부르심을 받는 날, 얘야, 기가봐 너 어딨냐라고 하신다면, 예, 저 여기 있습니다. 너 뭐 하다 왔어? 보시다시피 저는 지금 일하다 왔습니다 하면은, 그래, 수고했다. 이리 와라. 일하실 것만 같아요.
월급 도둑은 되지 않겠다는 신념으로 열심히 일한 덕에 그의 공직 생활은 탄탄대로였다. 전북대 상과를 졸업하고 경제기획원 서기로 공무원 생활을 시작한 이래 요직으로 통하는 경제기획원 예산 담당 기획관, 예산관리과장을 두루 거쳐 조폐공사 부여창장과 옥천창장, 그리고 본부의 기획관리본부장에 이르기까지 막힘없이 성공 가도를 달려온 것이다. 퇴직한 후 펜 대신 그가 잡은 것은 트럭의 운전대였다. 퇴직한 동료들이 증권회사 객장에서 담배나 피우며 허전함을 달래는 동안 그는 손수 트럭을 몰고 산을 오르내리며 선산을 개간하고 밤나무를 심기 시작했다. 그라고 왜 허전함을 느끼지 않았겠는가? 노사 문제로 뜻하지 않게 사임한 후 형언하기 어려운 허전함이 그를 엄습했고 3일간 먹지도 않고 자지도 않은 밤이 계속됐다. 두문불출하던 그가 방을 나와서 아내에게 건넨 첫마디는 고향으로 가자였다. 그리고 농사꾼으로서 제2의 인생이 시작됐다. 사실 당시만 해도 간장 공장을 하게 되리라는 생각은 하지 못했다. 퇴직금으로 마련한 약간의 땅을 일구며 목회자들을 위한 수양관을 세운 것으로 그는 만족했다. 생활에 지친 목회자들이 가끔씩 그의 수양관을 찾을 때 그들에게 휴식을 제공하는 것으로 남은 인생을 보낼 작정이었다. 공장 직원들의 점심 준비에 부산한 부인 이정세 씨. 남편의 귀향 결심에 말없이 따르긴 했지만 끼니 때마다 10인분의 식사를 지어내야 하는 고달픈 생활인 줄 짐작했더라면 생각이 달라졌을 것이다.
많은 약속을 하셨죠. 앞으로 이제 좀 호강도 시켜주겠다고 말씀하셨고, 좀 일도 좀 덜하자도 하셨는데, 일은 지금 더 많아졌어요. 또 공장도 차렸지, 또 목원도 하지. 그러니까 일도 많고, 나이가 먹으니까 옛날 같지 않고 굉장히 피곤하더라고요. 내가 볼 때는 아유, 너무도 인정이 없다. 당신 고집대로만, 당신 일만 생각하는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느껴져요. 그래서 어떤 때는 제가 막 좀 짜증스럽게도 얘기를 하죠. 부부간이라면은 어떻게 그렇게 매정할 수가 있느냐 그런 얘기를 드리면은 그러셔요. 당신이 언젠가는 알을 때가 있을 것이다 그러시는데 지금까지 속아온 것 같아요. <laughs>
현재 맛가마에서 생산된 간장과 된장은 주로 교회 공동체를 통해 판매된다. 무농약 농산물 식품을 통해 건강한 먹거리 문화를 지향하는 한울 공동체도 그의 거래처 중 하나. 하지만 그에겐 각별한 의미가 있는 곳이다.
어때요? <laughs> 샘플도 요번에 가져왔어요. 간장만 진짜로 만드신 거예요?
그가 운영하는 목회관을 통해 알게 된 한울 공동체의 주인 권현우 씨는 그를 뒤늦은 모험에 뛰어들게 한 장본인인 것이다.
모건에서 맛가마만 별도로 떼어내서 법인체 설립하려고 그렇게 하고 있어요.
별 뭐 양념을 넣는 것도 아닌데 굉장히 음식이 맛있고 특히 간장을 먹어봤더니 간장이 굉장히 맛있어요. 그래서 제가 음식에 굉장히 신경을 항상 쓰기 때문에 너무 맛있어서 여쭤봤어요. 장로님 이거 혹시 외제 간장이냐고 혹시 일본 간장이냐고 제가 그런 여쭤보니까 장로님께서 아니라고 이거 제가 직접 했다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때 깜짝 놀라가지고 그럼 장로님 이건 어떻게 만드는 겁니까? 그랬더니 장로님이 이제 집에 조금씩 하는 이제 그 콩, 그러니까 농사 짓는 콩으로 이렇게 직접 하셨다 그래서 아 그러면 장로님 이거 좀 많이 해가지고 저희들한테도 보급해 주시면 어떻겠냐고.
그녀의 권유는 마치 계시처럼 느껴졌다. 주위에선 환갑 넘어 웬 사서 고생이냐고 수도 없이 말렸지만 그는 직접 벽돌을 날아가며 공장을 짓기 시작했다. 젊은 시절 취미로 간장을 담글 정도로 재미를 느껴왔던 터라 공장만 시작하면 자신이 있었다.
제가 고등학교를 졸업 맞고 숙부한테 내려가서 이제 아버지 교육을 숙부로부터 받았는데, 그때 이제 숙부가 양조장을 하셨어요. 장유업을. 근데 그때 참 유명한 공장장이 있었습니다.
홀어머니 밑에서 자란 그는 숙부를 아버지처럼 따랐다. 그리고 숙부가 운영하던 간장 공장에서 장을 잘 담그기로 유명했던 공장장 이씨를 만나게 된다.
이 양반이 하나하나를 전수시켜주는데, 콩은 어떻게 찌어야 된다, 띄우는 건 어떻게 해야 된다, 나중에 담는 건 어떻게 해야 된다 하는 거, 이 젓는 방법, 이런 거 관찰하는 방법, 이런 걸 전부 그 양반이 다 가르쳐 줬어요. 그래서 난 사실 서울에서 살림하면서도 남의 집에서 <laughs> 남자가 이거 저기 콩을 삶고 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좀 좀스럽고 그런데 이것만은 내가 꼭 했어요. 하면서 그 주인 아줌마가 힐끔힐끔 쳐다봐도 아랑곳 하지 않고 이걸 해봤습니다. 예, 그때 배운 것이 참 지금에 와서 내가 그걸 이렇게 써먹을 줄 몰랐죠.
처음에 이러한 온도에서 출발해가지고 여기까지 이렇게 올려봐서 쭉 하는데,
그의 실전 경험에 이론적인 기반을 마련해준 이가 바로 박윤중 교수. 충남대 농대학장을 지내기도 했던 박 교수는 제조법과 맛에 대한 지도를 아끼지 않았다.
예. 예. 어이구, 참 날씨 좋다.
하지만 첫 번째 간장을 생산하기까지 난관은 수도 없이 많았다.
그래서 여러분. 박대리! 예. 25도 아니야?
예.
응. 이 25도가 최적한 온도야. 어떠냐?
이 맛이 더 좋아.
그 다음에 1호.
시중에서 시판되는 일반 양조 간장이 보통 2, 3일이면 숙성을 끝내는 데 비해 그는 숙성 탱크에서 6개월 동안 충분히 숙성시킨 후에야 비로소 제품을 내놓는다. 그러다 보니 첫 번째 제품이 나오는데 만 2년 6개월이 걸렸다.
이거 안 되잖아.
적지 않은 돈을 빌려 시작한 사업이라 자금 압박에 시달리기도 했지만 그의 고집은 우리 농수산식품 품평회에서 대통령상을 수상하는 영광을 가져다 주었다.
이게 온도가 10도가 이러면 이게 숙성이 안 돼. 정지 상태. 맛이 틀리잖아.
도씨가 간장 사업에 뛰어들면서 가족의 생활에도 큰 변화가 왔다. 환갑을 넘긴 아버지가 혼자 전전긍긍하는 걸 못내 마음에 걸려하던 큰아들 응선 씨가 고민 끝에 7년간 하던 광고 사업을 정리하고 아버지 곁에 정착한 것이다. 살림집은 아이들 학교 문제 때문에 대전에 두고 매일 아침 논산으로 출퇴근을 하고 있다.
오늘 아침 바빠서 엄마가 생선도 못 구웠네. 아, 네.
그러나 정작 더 바빠진 것은 맏며느리 박미숙 씨. 남편과 아이들을 출근시켜놓고 그녀의 손길이 빨라진다. 설거지며 청소 등 집안일을 대충 마친 후에 서둘러 공장에 출근해야 하기 때문. 세 식구의 뒷바라지뿐 아니라 공장 일까지 떠맡게 된 그녀는 요즘 몸이 열이라도 모자랄 판이다. 집안일을 끝낸 그녀가 논산행 버스에 오른 건 오전 9시. 40분 거리에 있는 논산까지 가려면 버스를 두 번이나 갈아타야 하는 먼 길이다.
글쎄, 육체적으로는 좀 힘든 것도 있지만은요. 그러니까 아버님이 하시는 일을 도와드린다는 큰 도움은 못 되지만 그래도 그런 기쁨도 있고요. 나름대로 또 보람도 있는 일이라서 그래서 그렇게 어렵다 이런 생각 별로 안 하고 하고 있습니다. <laughs> 몸은 좀 힘들죠. 그리고 제일 힘든 거는 아이들이 아침에 이제 다른 집 아이들 같이 좀 늦잠도 자고 또 엄마가 집에서 학교 갔다 와서 이렇게 좀 맞아주고 이래야 되는데 그러지 못해서 아이들이 가장 힘들어요. 그래서 할머니 할아버지께서도 아이들한테 굉장히 미안하게 생각을 하시고 제가 늘 밖에 나가 있으니까 엄마가 해야 될 일을 제대로 못 해주는 것 같아서 늘 미안한 생각을 가지고 있죠.
팩스가 하나 들어왔거든요. 이제 예.
부인이 공장으로 향할 무렵 응선 씨는 재정 지원을 받기 위해 충남농협에 들렀다.
근데 이게 뭐냐면은 이 이스라엘 회사인데요.
맛가마의 홍보와 대외 사무를 책임지고 있는 그는 간장에 대한 인지도가 나날이 높아지는 요즘 일할 맛이 절로 난다.
예, 트리섬이라는 그 회사인데 이 회사에서 이
반면 공장 내 대소사를 책임지고 있는 막내 준선 씨는 눈에 보이지 않는 일꾼. 깐깐한 성격의 아버지를 가까이서 모시는 일이라 남모르는 고충이 큰 자리다.